경상남도 진주와 함안의 경계에 있는 방어산을 제1코스인 어석재에서 남강휴게소로 약 7.85km를 5시간 15분 동안 산행한 영상입니다.
웅산이라고도 불리우는 방어산은 함안군 군북면과 진주시 지수면 경계에 있는 정상에 올라서면 지리산이 아득히 보이고 동남쪽으로는 여항산이 보입니다. 산의 7부 능선에는 보물로 지정된 높이 5m의 거대한 방어산 마애불이 있으며 산은 그리 높지 않으나 군데군데 암반이 많고 능선이 제법 굴곡되어 있어 산행의 즐거움을 맛볼 수도 있다고 해요. 정상은 큰 바위로 되어 있어 장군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곳에서 50m 아래로 200m 아래 지점에 마당바위와 흔들바위가 각각 있고 높이 8m, 폭 6.5m의 이 바위를 끄떡바위라고도 부르는데 이 바위가 기울어진 쪽으로 부자가 난다는 전설이 전해온대요. 진주시 지수면 청원리 쪽으로는 방어산성이 있는데 고려시대에 축조돼가지고 조선시대에 폐기된 것으로 전해진답니다.
청주 3시간 만에 여기 방어산 입구에 왔어요. 북쪽으로 조금 내려오면은 입구가 있네. 10시 55분 출발합니다. 어석재에서 괘방산, 마당바위, 가덕마을로 내려 입구 안내판.
아이고 힘들어. 10분간 휴식 안 해요?
괘방산까지 20도 정도의 계속되는 육산 경사길. 송전탑 있는 능선에 올라왔어요. 30도 육산길로 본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좀 평탄한 길을 걷다가 그러니까 약간 또 경사가 있네. 나지막한 봉을 올랐다 내려가요. 화광마을 갈림길에 왔는데 어석재는 여기서 470m, 25도 정도 육산 능선길로 올라왔는데 여기 임도가 나오네. 25도 정도의 육산 소나무 능선길로 오르는데 또 임도를 만나는데 93년 12월 달에 함안군 군립공원으로 지정이 된 산. 또 임도를 스쳐서 임도를 한 번 더 스쳐서 임도 끝지점을 지나서 소나무 육산 능선 25도 정도 길로 올라가고 있어요.
작은 바위가 처음으로 나타나는데 이 산에 있는 바위들은 전부가 이렇게 칼로 자른 듯이 모나고 각진 바위들로
그 낮은 봉에서 좀 내려갔다가 다음 계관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계관산 가까이 온 것 같은데 계관산 가까이 왔어요. 오르기 바로 전에 왼쪽으로 지철 갈림길이고 샘터 같고 계관산입니다.
11시 35, 435 나왔네. 괘방산. 아이고! 괘방산을 통과하는 거야. 내려갑니다. 바로 밑에는 이런 웅덩이가 하나 있네. 평탄한 소나무 육산 능선길 오다가 여기서부터 내려가네. 그 지절리 갈림길에서 조금 나오면은 전망바위가 하나 있어요. 이 전망바위에 올라가서 본 겁니다. 그 전망바위에서 갈능선길을 돌아봅니다.
그런데 이 전망바위는 숲에 가려진 작은 바위라 잘못하면 그냥 지나치기 쉬워요.
평탄하고 울창한 소나무 숲길이요. 아주 시원한 산책길. 오른쪽으로 분지 안에 이런 묘터가 있는데,
물이 고이는 분지 안에 묘하고 상석이 있어 참 이상하네요.
여기가 성터인가 우멍한 안에다가 묘를 써놨는데 조금 물이 고일 텐데 여기는 온 길이고, 그 이상한 분지 무덤 안부에는 지나서 443봉으로 가는 소나무에 이렇게 파란 이끼 낀데 소나무가 여러 개 있네. 443봉으로 올라가. 11시 58, 443봉에 올라왔습니다. 443봉이 전망바위가 있다고 하는데 돌무덤 같은 게 하나 있고 또 내려가. 여기서 조금 내려가니까 전망바위가 나오네. 전망바위 올라왔어. 12시 그 전망바위 올라왔는데 그 아래 계곡에 앞으로 갈 능선하고 전망바위 능선에서 오른쪽으로 조금 내려오면 여기 원북세지골 갈림길이 있고, 이젠 바위 숲들이 나오는 것 같네. 저 위에 사람들이 가죠. 뒤로 돌아보니까 두 개의 입석바위가 있는데 잘 구분이 안 되네. 이 바위 왼쪽으로 암릉구간인데 이 바위도 왼쪽으로 기나 있어요. 12시 7분 445 지금 암릉구간 가는데 이게 아주 계속 저럽니다. 바위들이 전부 특이하게 오똑오똑하게 있네. 그리고 푸른색 청바위들이요. 여가 올라갈 길입니다. 가운데가. 요 앞에 작은 방어산이 보입니다. 청바위들이요. 작은 방어산 오르기 전에 여기도 전망바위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왼쪽 계곡을 한번 보죠.
위험하지는 않지만은 계속 암릉길로 이어지고 여기가 지금 506m의 작은 방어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가 등로예요. 작은 방어산을 오르는데 지금까지 암릉 구간은 직접 바위에 오르지 않고 요리조리 피해서 길이 나 있었어요. 506m의 작은 방어산에 올라왔어요. 예, 고도가 정확하고 자, 이쪽으로 갈 길입니다. 여기 왼쪽으로 조금 떨어져서는 아주 수직 절벽 암벽이고 여기 지금 작은 방어산을 통과합니다. 뒤돌아보는데 여기까지 작은 방어산에서 암릉길로 내려와서 여기에도 전망바위가 있는데 꽤 깊숙이 내려가요. 이 내려가는데 작은 방어산 내려오는 초입만 암릉길이었고서 나머지는 육산길이에요. 여기서 점심 식사들 할 모양이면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점심 먹은 자리에서 우측으로 나무 숲을 뚫고 나오면 조그만한 전망바위가 있는데 거기서 아직 저쪽에 보이는 저 방어산은 아직 머네요.
십자로 학고개를 통과해요. 안부고개입니다. 헬기장에 있는 송현산으로 오르는 길이 1시 6분 475의 송현산에 올라왔어. 그 송현산 정상에는 양지산악회에서 조그마한 표지석. 그 소나무를 막 지나면은 헬기장이 나왔어. 송현산 헬기장. 암릉 구간이 나왔네. 저 위로 올라갈 거야. 안부로 내려가는 중이야. 이 안부를 지나는데 계적봉으로 올라갑니다. 조금 더 지나오니까 이 바위 있는데 여기 오른쪽으로 갈림길이 있네. 그 갈림길 앞에 깃대 같은 안내판이. 계적봉을 오르는 암릉길이요. 성터 같은 암릉길을 지나야 계적등으로 올라갑니다. 그 성터 같은 데에 오르다가 뒤돌아본 작은 방어산 1시 26 475 계적등. 계적등에 있는 토실 갈림길 안내판인데 여기 480하고 표지가 있었던 모양인데 계적등에서 왼쪽으로 보이는 마을과 도로, 오른쪽 계곡에 있는 사찰과 그 뒤로 저수지, 그 사찰 한번 다시 보죠. 425 우측으로 갈림길이 있는 그 안부를 지납니다. 여기 헬기장이 나왔어요. 두 번째. 바위를 잘 보세요. 이 바위에서 조금 내려가면은 저의 마애 삼존불 갈림길 안내판이 있는 것 같아요. 1시 40 415 안부 사거리 갈림길인데 마애사 790m, 1시 45 440, 1시 47 450. 예, 낮은 봄 같은데 울창한 송림 평탄한 육산길. 1시 51 450. 여기 조그마한 갈림길이 있는데 이 마애 삼존불 가는 길이 아닌가 모르겠네.
무명봉이라고 하는 데로 오르는 거야. 마애불 갈림길이네.
여기서 우측 능선 경사길로 거리 340m, 고도 100m, 25분간 다녀 여기 되돌아옵니다.
100m쯤 내려와가지고 이 지금 마애 삼존불 앞에 와 있는데 저쪽 그 안부에서 마애불 갈림길에서 왔더라면 더 쉬웠을걸. 여기서 비로자 부처님은 50m, 거긴 못 가고.
마애사를 들렸더라면 박노정이 지은 어머니라는 시비를 볼 수 있었을 텐데 아쉽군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어머니, 부모 은경중 구절마다 총총히 배어있는 당신의 뼈와 살, 서말 서대의 피, 여덟섬 너말의 젖, 어머니의 좁은 방 하늘 우러러 달빛 별빛 머물어 곱게 빚은 정화수 한 사발, 어둠과 절망을 물리치시던 어머니 당신 앞에 그 누구도 떳떳하지 못합니다. 세상 짐 서둘러 이고지고 가는 길, 어머니 약손으로 오늘도 튼실한 목숨줄 이어갑니다.
2시 10분 그 마애 삼존불에서 올라갑니다. 능선까지 올라왔어요. 고도는 100m, 거리는 340m. 내려서 여기까지 왔다가 뒤에 올라갈게요. 뒤에 올라가는 중에 한 번 나오는 암릉 구간이요. 요 가운데로 갑니다. 마애불 가려고 내려오고 있는 사람들이요. 2시 23분 500m에 있는 안내판.
갈림길이 되돌아왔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헬기장 있는 것 같아. 2시 25분 505m의 헬기장입니다. 여기서 쉬어가야 돼. 이 방어산은 삼한시대 변한의 변진 안야국에 소속됐다는 거면, 근데 신라의 법흥왕 때 병합이 돼가지고 경덕왕 때 함안군으로 개칭됐대요. 헬기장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헬기장에서 휴식 마치고 출발합니다. 왼편으로 보이는 능선인데 저거 한 510봉쯤 되는 여기가 지금 무명봉이라고 하는 겁니다. 무명봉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이거 아직도 2.65km 내려갔다가, 야, 오르내림이 심해. 왼쪽으로는 내려갈 능선길일 것 같아. 2시 40분 465 방어산 고개에 왔어요. 거기는 안내판인데 뭐야, 관음사 갈림길? 등로에서 왼쪽으로 좀 떨어져서 전망바위가 하나 있는데 2시 47 495 거기서 뒤돌아보는 건데 510 헬기장에 왔습니다. 저 위가 방어산이 아닐까? 530m니까. 여기서 온 능선길 쪽을 한번 돌아봅니다.
남쪽으로 이어지는 올라온 능선이 잘 보입니다. 요 앞에 뾰족하게 나온 데가 작은 방어산.
저 앞에 저수지가 하나 있고 남서쪽으로 뻗은 능선이요. 여기는 아까 그 계곡, 관음사가 있다는 계곡. 저 앞에 보이는 저가 방어산. 2시 56분 525. 여기 올라갈 암릉 525 정상 가까이 온 것 같은데 계속 이어지는 암릉에 드디어 방어산에 올라왔습니다. 2시 59분 530.
설명판에 의하면 이 방어산은 묵신우 장군이 변성에 큰 변란이 일어나자 3,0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축성하여 적을 방어했고, 또 1379년 고려 우왕은 5년에 걸쳐서 둘레 700m의 성을 축성했고, 6.25 당시에는 괘방산과 방어선을 구축하여 적을 섬멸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맑은 날에는 서서 북쪽으로 지리산도 보인다는데 오늘은 아니네요.
형님 가요.
좀 이따 갈까요?
아, 내려와. 아, 내려와요, 내려와.
예.
일부러 기다리는 건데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소리야. 아이고.
아니, 저 캠코더로 찍었을 때 화면 나왔을 때는 그게 스릴이 했다.
지금 내려온 그 철계단입니다. 철계단을 막 내려오면 왼쪽으로 마당바위가 있는데 마당바위에서 올려다본 정상이고, 그 다음에 지나온 능선길, 내려갈 능선길, 마당바위에서 내려갑니다. 여기다 아주 작은 전망바위. 앞에 다음 봉우리, 무슨 그랜드 캐년 같아. 노송들이 아주. 3시 14분 485 안부를 거쳐서 지금 그 자리에서 뒤돌아본 방어산인데 여기 내려올 때 암릉길 조금 좀 험한 구간이 있었어요. 정상 다음 봉을 좌로 트래버스하네. 마당바위 35, 마당바위에서 300m 왔고 남강휴게소는 1.75km.
두 번째 마당바위에서 그 관음사 갈림길이고가 거기서 우측 능선길로 남강 휴게소 쪽으로 갑니다. 예, 이쪽으로 내려가 남강하고 내려갈 능선길, 그 다음에 우측으로 쭉 뺑 돌아 저 산길 쪽으로 도는 남강. 자, 이리 쭉 뻗어나갔네. 왼쪽으로 또 마당바위 겸 네 번째 이 전망바위가 있는데, 여기는 서쪽으로 흘러가는 남강. 여기 능선 끝에 있는 전망바위인데 여기 남강이 환히 내려다 보이고, 요거 조금 전에서 여기 올라가서 한번 정상 돌아봐야 되겠네. 꼭 무슨 적상산 마냥 생겼는데 정상은 여기서 안 보이고 요 나무 사이로 저 그 전망바위로 우측으로 돌아서 다시 능선에 왔어요. 아직은 경사 없는 부드러운 돌 박힌 길로 가고 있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경사 없이 편안하게 내려가요. 3시 48, 335, 여기서부터 한 30도 정도 경사길이네. 잔돌 깔린 육사 30도 정도 능선 소남 경사길이지만은 내려오는 데는 앞에 남강과 남강 휴게소가 보여요. 밤남밭을 지납니다. 밤남밭이 끝나는 도로에 나왔어요. 이제. 군북면 박곡리 마을의 등산로 입구 표시가 있는 가덕 마을 회관 앞에 이 도로가 가덕마을 표지석 옆에도 4시 12분 등산 마칩니다. 70m.